0, 10에서 5, 7, 9, 1, 12, 8, 9, 2, 10, 2, 15에서 8, 7, 9, 3, 13에서 9, 4, 5, 6, 7, 9, 잠깐만, 8, 4, 3, 일단 8, 8, 7.
왜 7인가요? 잘 생각해 보세요.
아, 9에서 1을 빼면은 8, 여기서도 3 하고, 그래서 14에서 8, 10, 11에서 5, 4, 11에서 8, 11에서
8 더하기 뭐가 11인지.
3, 그리고 2에서 2, 5, 5,
어쩌죠? 응? 12 빼기 4가 2야?
아, 12 빼기 12 빼기 4, 10이니까 8, 5, 13에서 6이니까 7, 14에서 7, 7, 16, 12에서 5, 13에서 8, 11에서 7.
시작. <clears throat>
13에서 7,
속으로 하는 거예요.
2, 10에서 2, 1에서 0, 15에서 8, 10에서 6, 10에서 1, 11에서 3, 11에서 3, 5, 2, 8, 오케이, 오케이.
11, 3 하면 딱 나와야지.
하고 4, 7, 0, 15에서 9는 6, 14에서 6은 2, 아, 8, 8, 그래서 2, 12에서 8, 6, 16에서 9, 16에서 9, 16에서 7, 1,
저거 6 다시 하세요.
넵, 6,
12, 8은 잘 가다가 왜 정신 거기 가서 집중력을 떨어뜨려.
16에서
아니, 12 빼기 8.
12 빼기 8이요?
12 빼기 8이 뭐예요?
12 빼기 8, 4, 16 빼기 8, 8, 16, 16 빼기 8, 16 빼기 8, 8, 13에서 2, 10에서 5, 5에, 15에서 6, 9, 4, 16,
6, 2.
이렇게 12에서 3, 9, 10에서 5, 10에서 6, 10에서 4에서 잠깐만, 14에서 8, 15에서 4, 14에서 4, 15에서 6, 10에서 잠깐만, 11에서 7, 4에서 3.